어, 언니 오빠 졸업 축하해요.
네, 저에게 졸업생은요, 쿠션 같은 존재인데요. 어, 왜냐면 맨날 되게 어, 푹신하고 편한, 네, 그렇거든요.
어, 졸업생들은 나에게 한국식 가정식 백반과 같다. 왜냐하면 어, 늘 먹어도 질리지 않는 것처럼 늘 봐도 질리지 않는 언니 오빠들이고 어, 먹을 때마다 나에게 위안이 되고 컴포트가 되는 것처럼 또 똑같은 의미긴 한데 여튼 그런 것처럼 언니 오빠들도 나에게 너무나 좋은 위안과 위로가 되는 분들이니까.
어, 에카의 버팀목 같은 언니 오빠들 다 이제 졸업하셔서 살짝 걱정되긴 하는데 졸업하고 나서도 항상 하나님 안에서 어, 행복하시고요. 어, EKCA 많이 기도해 주시고 졸업 축하드려요.
조, 졸업 축하드리고요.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또 놀러 오세요. 항상 기도할게요.
아, 언니들, 오빠들, 사랑해요.
언니 오빠들 어, 졸업하시네요 드디어. 아, 정말 축하드리고요. 행복하세요. 사랑해요.
아, 나 졸업생 언니 오빠들 너무 가서 가슴이 아프지만 음, <laughs> 화이팅!
학교에 와서 이렇게 영영 계속 하시게 될 줄 알았는데 너무 빨리 이렇게 헤어지게 돼서 어, 아쉽고요. 어, 또 EKCA 활동이 다른 데서 많이 만나지 못한 것도 아쉽고 어, 앞으로 어, 학교 졸업하시고 난 이후에도 연락 종종 하고 이렇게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열심히 기도할게요. 보고 싶을 거예요.
어, 언니 오빠 졸업을 축하드리고요. 사회에 나가셔서도 이제 하나님 항상 잊지 말고 생활하셨으면 좋겠어요.
졸업 축하드리고요. 사랑해요.
졸업생 여러분, 어, 정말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여러분 졸업하고 나서도 정말 항상 행복하고 기쁜 그리고 어, 있는 삶 사시고 여러분 어, 사랑해요.
예, 형들 누나들 그동안 많이 챙겨줘서 고마웠어요. 에모리 졸업하셔도 행복하게 사시고 저희 잊지 마세요.
아, 정말 좋았고요. <laughs> 정말 잊지 못할 거예요. 정말 좋은 추억 주셨고요. 정말 졸업 축하해요.
아직 막 빨리 친해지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고 졸업하고 나서도 계속 잘 연락하고 지냈으면 좋겠어요. 정말.
언니 오빠들 어, 졸업 후에도 운동 열심히 하시고 어, 멋진 삶 살길 기대할게요.
졸업생 언니 오빠들은 EKCA 와서 막 에모리 와서 너무 힘들고 적응 잘 못하고 있을 때도 어, 언니 오빠들이 많이 도와주고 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신앙적인 면에서도 많이 이끌어주고 어, 격려해주고 그런 면에서 너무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도 언니 오빠들 졸업하고 더 좋은 길을 갔으면 좋겠어요.
언니 오빠들 졸업 축하드려요. 아, 정말 그리울 거예요. 바이.
이제 졸업하고 직장 가지실 테니까 EKCA 헌금이 많이 들어오겠네요.
형 누나 바이바이.
졸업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장은 잘 구하셨나요? <laughs> 왠지 졸업이란 말이 남의 일 같게 느껴지진 않네요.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해요.
사랑해요.
네, 졸업 축하드려요.
졸업 축하드려요. 보고 싶을 거예요. 사랑해요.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드려요.
언니 오빠들
졸업 축하드려요.